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정진 박사님, 예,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박정희, 예, 군, 박정희 군수기지 사령부가 그 당시에 예, 조총련하고 연계되었다는 그런 어떤 어, 첩보가 송요찬 육군 참모총장이 입수해가지고 그 사, 사주서를, 조총련 사주서를 조사를 해본, 해봤더니 사실무근이었더라.
네. 네. 네.
라는 예, 시간에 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았죠. 그죠?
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보면 그, 그와 관계없이 또 우리 그 당시에 사일구 그 혼란한 시기에 북한의 김일성이가 또 그때 가만히 있었겠느냐, 그런 부분을 오늘 살펴보기로 했는데, 자, 지난 시간에 그러면 그 박정희 부산 지역 그 계엄사령관이 시위 학생들한테 지나치게 관대하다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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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부분에 이제 박정희가 조총련 자금을 받아가지고 혁신 세력하고 연합해가지고 폭동을 일으키려 한다는 소문이 이제 퍼졌다, 그런 내용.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송요찬 육군 참모총장하고 네. 유종찬 국방장관이 갈등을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 그때 조총련은 어떻게 되는지, 예, 북한에서 사주를 받은 조총련이 결성되었죠, 그죠?
네. 네. 그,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예, 알려주실까요?
그래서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에 그 냉전 시대에 한반도의 안보 정세, 국가 안보를 그 이해하기 위해서는 조총련이라 하는 단체를 대전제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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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조총련이 북한 대남 공작의 우회기지였습니다.
예. 우회기지죠.
예, 그래서 대한민국은 북으로부터의 직접적인 위협과 남쪽에 있는 조총련이라 하는 좌익단체 위협을 남북 양측에서 협공을 받고 있었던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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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조총련이 어떻게 생겼는지 여기에서도 우리가 이제 또 그 조총련이 지금 세력이 약하니까 국민들의 인식에 멀어져 버리는데, 저희가 이제 대홍 안보의 역사를 그 중점적으로 설명하는 구지티비를 운영하면서 조총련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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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조총련이라고 하는 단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조총련의 정식 명칭은 제일조선인 총연합회입니다.
예. 제일조선인 총연합회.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제강점기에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어떤 분들은 만주로 이주를 가고 또 어떤 분들은 일본으로 가서 이제 먹고 살다가 해방이 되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제 고국으로 귀국을 했는데 그 고국에 돌아와 봐야 논밭도 없고 이런 사람 사람들은 일본에 남아서 그냥 이제 생계를 이어가게 되는데 그게 이제 또 공산주의 의식이 물들기 시작했어요.
네. 네. 만주로, 어, 어, 그렇죠. 일본으로, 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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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유주의. 예.
네. 그러니까 저 이 차 대전 때 시베리아 이런 데로 끌려갔던 일본 군인들도 소련에서 공산주의 교육을 시키가서 귀국을 시켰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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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맥아더 사령부, 동경에 주둔하던 맥아더 사령부도 일본으로 귀국하는 그 포로들이
예. 예. 예.
좌익 의식화돼가지고 귀국을 해가지고 들어와서 공산주의 운동을 하니까 골머리를 앓고 있었어요.
어. 예. 어허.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재일 동포들도 좌익 성향의 그분들이 활동을 하다가 천구백오십오 년 오월 이일 날 그 재일조선인 총연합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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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총련이 창립이 되었네요.
예.
예.
그래 일본에 이제 조총련이 들어서게 되니까 북한으로서는 이것을 이제 북한 대남공작 차원에서 적절히 통제할 필요가 생겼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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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북한으로 봐서는 우군 세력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북한의 그 김일성이가 그걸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공작 부서를 하나 만들어라.
예. 예.
이래가지고 이제 만든 게 문화부입니다.
예. 문화부. 예.
그래서 문화부는 천구백오십육 년 칠월 달에 만들어졌는데 이게 만들어질 때 그 대남 선전부로 할 것이냐 이름을 그 문화부로 할 것이냐 여기서 고민이 많았는데 그 당시 김일성이 직접 문화부로 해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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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게 저 용어 전술의 완전히 <laughs> 핵심이네, 그죠?
그 핵심이죠. 예. 그래서 노동당 중앙위원회 산하기구로 설치가 됐는데 조총련을 이제 지도하고 그리고 이제 공개 출처 정보, 그러니까 방송이나 신문, 그걸 이제 그 정보를 종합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문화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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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문화부는 이제 공개 정보를 하다 보니까 해체됐다, 결합했다 이런 그 반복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칠십 년대 중반에 되면 김정일이 이제 권력을 세습하게 되는데 그때 김정일은 권력을 세습하면서 당, 군, 정부, 대남공작기관 이런 데를 막 검열을 해가지고 말하자면은 그 잘할 사람 자르고 자기 사람은 키우고 이런 식으로 검열과 총평을 통해서 조직을 개편해 나갔는데 이 당시에 문화부가 일시적으로 해체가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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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칠십오 년 십이월 달에.
예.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 시월 달에 다시 통일전선부라 하는 이름으로.
예. 예.
그래서 자기들 내부적으로는 통일전선공작부 이래 이야기를 하고
예. 우리가 통상 통전부라 그러잖아요.
통전부라고 하죠.
예, 예.
약칭으로. 이 조직이 생겨나가지고 그 이제 문화부장에는 그 김중린이라고 예, 우리 대남 공작의 역사에서 예, 김중린하고 의용갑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육십 년대에 이 김중린은 문화부가 해체될 때 일시 이제 목을 잘리다가 이 통전부가 생기니까 칠십칠 년 십일월 달에 다시 등용이 됐어요.
예. 김중린, 예, 예. 그래서 예, 유명, 유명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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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통전부로 생겨났는데 그래서 북한의 대남 공작기관은 그 당시 이제 연락부, 조직부, 그리고 어, 연락부, 조사부, 네, 통전부 이랬는데 김정일이가 연락부하고 조사부는 직접 관할을 하고 그 김중림이나 통전부만 관할을 하면서 또 대남 비서 이런 직제가 생겨갖고 김중림이가 대남 비서까지 맡고 이래 했는데 우리가 이제 대남 공작의 역사에서 관심 있게 볼 거는 팔십 년대 중반에 오면은 한국민족민주전선이라고 하는 단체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예, 예. 조사부, 예. 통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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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민전이라고 하죠.
한민전, 예.
네. 이 단체가 네, 통혁당 소리 방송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잠시 통역 다음에 언제 기회가 있으면 통일혁명당에서는 자세히 그 분석을 해서 예,
통혁당의 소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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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어, 우리 학, 학생운동권에서 실질적으로 배후 조종 세력들이 북한 방송, 그 북한 방송 비씨 정치팀이라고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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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년대, 예,
예, 팔십 년대. 그때 이 한민전, 한민전 방송이거든요. 이 한민전이 지금 그 좌파 운동권 세력 내에서 지금 사라졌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도 검명을 안 합니다.
예.
나오고, 이 전부, 예, 근데 이게 전부 다 누구도 손을 대지 않으려고 하는, 자기들 전부 다 발을 담그지 않으려고 하는.
있는지 없는지를 모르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우리 그 정보 역사에서, 대남공작 어, 정보 역사에서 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팔십 년대 한국 민주, 민주전선을 내세워가지고 북한이 이제 남한을 이제 선동할 적에 많이 써먹었는데, 이 한국민족민주전선이 통혁당이 이름을 바꾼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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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역당, 예,
그래서 이제 통일혁명당, 그 약칭으로 통혁당인데, 이거는 중앙정보부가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 이십사일 날 이걸 사건을 다 그 체포, 관계자를 체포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한 백오십팔 명을 검거해가지고, 그래 이제 남한에서는 그 통혁당은 와해가 됐다 이렇게 봤는데, 천구백육십구 년도 팔월 이십오일 날 통일혁명당이 창당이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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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북한이 주장을 하면서 강령까지 발표를 하고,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 사월에는 통혁당 일본 대표부도 만들고 이랬는데, 그 통일혁명당 중앙위원회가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날 그 한국민주민주전선으로 이름을 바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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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어요.
개칭을 했다.
예.
어.
그래서 그 관할한 데가 이제 통전부입니다.
예, 통전부.
그래서 이 통전부는 구십 년대에 그 남한에 통일 전선 공작을 할 때 우리가 이제 범민련이라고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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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범민련, 예, 예, 예,
예. 범민련은 대법원에서 이거는 이제 그 북한에 반국가된 차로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이적단체로.
예. 아니, 이직단체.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범민련을 이적단체다.
예.
그래 말하는 거는 죄가 안 되는 겁니다.
예, 이직, 그때 범민련하고 한총련은 이직단체로 어, 판, 판결을 받았습니다.
예. 그걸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예. 예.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때 범민을 만들 적에 그 북한 측에서 주도한 게 통전부 세력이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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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북한의 삼 대 세습자 김정은이가 통일이라는 말을 쓰지 마라.
예, 예, 예,
이래가지고 남북 관계는 적대적 교정국 관계다.
예, 예,
이래 들고 나왔죠. 그러니까 막 대남 공작기관에 있던 통일장 다 빼면서 통일전선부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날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십구국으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디서 이제 십구, 네, 이렇게 이름이 바뀌는데, 근데 제가 이제 통전부하고 문화부의 역사를 그 조총련과 상관되기 때문에 말씀을 쭉 드리는데, 그래서 이제 북, 저, 조총련이 생기고 나서 일본에 그 제일 이제 그 북한하고 조총련하고 짜고 벌인 사업이 제일 그 북송 사업이었어요.
십구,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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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송사업, 예,
예, 그 저 일본에 있는 그 재일교포들한테 북한이 지상 낙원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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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래 선전을 해가지고 북한으로 와라. 근데 북한으로 올 적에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일본에 있던 재산을 다 털어가지고 그걸 북한으로 가져오라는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천구백오십구 년 십이월 십사일 처음으로 제일 차 북송선이 일본 니가타 항에서 출발을 했는데, 그 만경봉호는 나중에 도입이 됐고, 천구백육십칠 년 십일월까지 통계를 보니까 팔만 팔천육백 명이 북송이 됐더라고요.
예, 예. 만경호입니까? 그때부터. 만, 나중에 이거. 예, 네. 어, 또 엄청나네.
예, 그래서 이게 재일교포의 비극의 역사가, 이 사람들은 이제 그때 북으로 가가지고 한 번도 일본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예. 예. 지금 탈북민들이 삼만 오천 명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럼 팔만 팔천 명인 것 같으면 대단, 대단한 그 인원수네요, 그죠?
엄청난 네, 그래서 요새 탈북 방송 보니까 이때 북으로 간 사람 중에 자녀가 탈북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 저걸 뭐 요새 북한에서는 째포라 한다고 하네, 째포.
네. 째포?
네, 제일 그 부출신, 늘 째포 출신이 간다는 네.
아하. 째포 출신.
그 유튜브 방송이 그래 나쁘더라고요.
째포 출신이라다가 좀 강조해가지고 발음 좀 세게 째포.
네, 우리 이제 구지티비에서는 사실만 보도하고 가짜 뉴스는 보도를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검증되지 않은 용어를 쓰는 건 좀 그렇지만 네, 그런 방송을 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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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예. 예.
그런데 오십구 년도 십이월 십사일 날 첫 북송선이 니가다항을 출발할 때 대한민국 정부로서는 굉장히 곤란한 입장이었죠.
예. 예, 예.
우리 동포가 북으로 실력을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도 이승만 대통령은 독립운동가 출신이기 때문에 일본과 수교, 굴욕적인 수륙을 안 한다.
예. 예. 예.
이래가지고 일본하고 국교 정상화가 안 돼 있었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무슨 수단이 없잖아요.
수단이 없었네. 예.
예. 그러니까 그 당시 이승만 대통령이 김정열 국방장관을 불러가지고 웅진반도를 폭격을 해라.
예. 예. 어.
공격을 해라.
예.
항의의 표시로.
예.
이렇게 지시를 하더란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국방부 장관이 가만 생각하니까 웅진반도를 폭격을 하면은 전면적으로 가는 거는 명약관한테 북한이 가만히 있겠느냐.
예. 예.
이건 전쟁 상황인데 그 당시에 우리 군이 비축하고 휘발유가 삼 일분밖에 없었대요.
예. 예. 예.
그 이래갖고 무슨 전쟁을 하겠느냐.
예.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한테 각하 이래 되면 전쟁 납니다.
예.
폭격은 어렵습니다. 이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화를 내면서 자네같이 약한 사람을 데리고 국방장관을 말이야.
예. 예.
자네같이 유약한 사람을 하라고 일을 하려고 하니 참 힘드네.
<laughs> 예.
이래서 이제 김정일 장관은 책임감에 사표를 내니까 사표는 안 받고 그냥 이제 발령을 했는데 그 이제 이렇게 말하자면 그 당시에 최고 통치자의 고민을 엿볼 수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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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했는데 조총련이 생기면서 제일교포 북송사업 이외에 대남 공작 그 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면서 그걸 이제 김일성의 교시에 잘 나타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김일성의 교시를 하나 소개해 드리면은 그 김일성이 그 이제 그 박정희 대통령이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에 한일 국교 정상화에 굉장히 공을 들였죠.
예. 예.
그걸 왜 그런가 하면은 북한에는 중공하고 소련하고 연합해가지고 북방 삼각동맹.
예, 예,
근데 남한에는 일본하고 수교가 안 되니까 한일, 한국하고 일본하고 미국의 남방에 동맹체제가 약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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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군사안보 세력 균형이 약한 겁니다.
예, 그렇지.
그리고 국가안보 차원에서도 일본하고 수교가 돼야 되겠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경제 개발을 하자면 외국으로서부터 돈을 가져와야 되는데 우리는 돈이 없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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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개발 자금에 밑반찬, 밑거름을 그때 일제강점기 때 그걸 일본이 저지른 그게 이제 돈을 배상을 받아가지고 좀 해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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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래서 이제 수교를 적극 해가지고 그 당시에 김종필 중앙정보부장이 적극 나서가지고, 예, 그때는 외교 관계가 없으니까 정보기관장이 하는 게 적합하죠.
예, 나서가지고, 어, 예, 예,
그래서 국교가 정상화된 게 정식 사인한 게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예, 예,
이 과정에서 뭐 한일회담 반대 데모도 막 일어나고 육십사 년도에 그래서 그 당시에 또 비상계엄도 선포되고 이랬는데 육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그 선포가 되니까 김일성이가 천구백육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날 문화부장 김중민을 가지고 조총련을 대남 공작기관으로 활용해라.
음, 예, 음, 예, 예, 예,
이런 지시를 내린 게 그 뒤에 우리가 이제 대공부서에서 그 간첩들 이렇게 조사를 해보고 이러니까 그걸 이제 파악한 게 중앙정보부에서 발간한 대남공작사라는 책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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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대남공작사는 그 비밀 자료가 아니고 그 당시 이후락 중앙정보부장 계실 때 대남 공작의 역사를 국민들한테 계몽하기 위해서 시중에 발간해가지고 지금 각 대학 도서관에 가면 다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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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다, 대학 도서관에,
네, 저도 대학 도서관에서 그 빌리서 봤는데 그 빌을 보니까 이건 이제 팩트고 굉장히 중요한 문건이더라고요.
예, 예, 예,
거기에 보니까 김종민 문화부장이 김일성의 교시를 정리해서 조총련에 하달했는데 그걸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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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김일성이가 그 보니까 이 용어도 북한 용어 그대로 보면은 김일성이가 뭐라 했는가 하면은 남한혁명은 남한인민 자신의 투쟁으로 달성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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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남한혁명이 지금 성공하지 못한 거는 학생 지식계급만 일어났기 때문이다.
예,
이게 이제 사일구 혁명을 말한 거죠.
예, 예, 예,
여기에 노동자 농민이 들고 일어나야 된다.
예,
노동자 농민은 남조선 혁명의 기본 역량이다.
음,
근데 이 지금 이거 노동자 농민은 가만히 있고 학생 지식 계급 얘만 들고 일어나니까 성공이 안 된다.
예, 예,
근데 이제 남한에 잠복해 있는 공산주의자들은 지금 애국투쟁,
예,
전개하기엔 역량 비축 기간이 있다, 그동안에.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을 북측해가지고 남한 혁명하고 조국의 평화적 통일, 그 이제 김일성이 말하는 조국의 평화적 통일은 공산화를 말하는 거죠.
예, 예, 예,
이걸 하려면은 조총련이 중요하다, 조총련.
예,
조총련의 지금 위치와 역할이 중요하다. 지금 이 조총련이 나서서 남한의 혁명 역량을 강화해야 된다.
예,
지금 보니까 한일 국교가 정상화된 데 대해서 이게 굴욕적인 회담이다 이래갖고 남한 인민들이 반발이 심한데 이걸 남한 혁명 역량에 이용을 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래서 조총련은 일본에 있으니까 침투하기 좋지 않느냐.
예,
그러니까 막, 막스 레닌주의 그 이념으로 전략 전술로 무장한 그런 공산주의자들 육성해서 남한에 들여보내라.
음, 예, 예, 예,
그래서 그 막스 레닌하고 그 이념이 특출한 공산주의자 오십 명만 있으면 남한은 뒤집어진다.
예, 예, 그렇지,
그래, 이 당시에 이제 사일구 이런 상황하고, 그리고 이제 한일 회담 반대대 뭐 이런 걸 보니까 민중 봉기를 통해서 남한 체제를 전복이 가능하다.
예,
이런 게 이제 북한으로서는 고무가 된 거죠.
고무된 거죠. 예,
네. 그리고 거기에 조총련이 좀 역할을 해라.
예,
이렇게 했습니다. 언제 그래서 기회가 되면은 이때 조총련은 일본의 대남 공작 우회 기지고 유럽의 기지는 동베를린이었어요.
예, 예, 동베를린, 예,
네. 동베를린의 그 대사가 연락부장 출신이 거기에 앉혀가지고 공작을 하고 대남을, 그리고 우리가 남한을 일본하고 유럽에서 압박하는 이런 형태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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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걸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대공정보 수사에 종사했던 분들이 이 전투를 벌이서 그 이제 소리 없는 전쟁에서 이긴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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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그때 통혁당이라든가 동백립 사건을 동베를린 사건이라고 하죠.
예, 예,
그걸 적출해내지 못하 그러면은 우리는 저 월남, 남부 베트남 같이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거는 역사에 사라졌을 거다.
네, 그렇죠. 네. 특히 대표적인 통혁당 사건이, 예, 예.
통혁당 사건.
그 뒤 이어진 인혁당 사건, 그 다음 칠십 년대에 들어와서는 이제 그게 민청학련 사건인데, 그거는 이제 민주화에 그냥 막 뒤섞여가지고, 예, 사건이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지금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뒤섞여.
그래서 그 당시에 그 대공수사의 그 역사적 그 어떤 역, 역량, 역할은 이런 그, 그 사법 처리를 했다는 거. 예, 이 부분이 대단히 저, 음, 예, 내 사이 큰 획이죠.
현대사에. 그래, 그래서 저는 뭐 대공수사를 안 해봤습니다만은 대공수사를 했던 분들이 이 한국 현대사에서 그때 국가안보 사건이 역사에 기여한 긍정적 측면, 우리가 이제 민주화 과정에서 부정적 측면만 드러났는데 순기능적이고 긍정적 측면을 조리 있게 체계적으로 잘 정리해서 국민들한테 알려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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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국민들은 누가 안 가르쳐주면 어, 맨날 도서관에 가서 자료를 찾아볼 수도 없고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을 우리 대공전선에 계신 분들이 왜 안 하는지 저는 이제 공부를 하면서 참 아쉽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우리 대공 수사를 한 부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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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사실 삼 대 업종이잖아요. 거기 종사를 하신 분들 중에서 그 당시에 또 분석을 한 사람이 있고, 수사를 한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같은 이렇게 그 대외관계, 협력관계를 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이렇게 좀 또 세부적으로 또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네.
그 중에서 사실상 그 대공 수사를 하신 분들은 그때 열심히 한 거에 대해서 그 뒤에 이제 이게 홍보를 한, 한다든지 좀 이렇게 확장적인 그런 역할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거는 그, 그분들한테 전문가에 가서 우리가 물어보고 또 저 이렇게 그 조사하면서 또 참고 또, 또 그 내용을 갖다가 또 이렇게 들어도 보고 하면서 기록은 할 수는 있겠으나 그분들이 직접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아니거든요.
네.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예, 예, 그런 관계돼.
그래서 이제 글로 좀 남겨야 되는데 이게 활동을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앉아서 책상머리에 글 쓰는 걸 안 해봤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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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케이엘오라고 그 육이오 때 대북 공장 하시던 분들도 쭉 보면, 그런데 그 당시에는 전쟁 상황이기 때문에 교수 하시던 뭐 대학 나온 분들이 케이엘오에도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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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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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분들이 그 역사를 쭉 썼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 기록을 보면 그 당시에도 그 이제 막 전투력, 비밀리 잠복하고 투쟁은 잘하는데 그 갔다 와서 디브리핑을 못 해가지고, 근데 그걸 이제 글로 해주시던 분들이 남긴 기록을 보니까 방금 이제 김창호 박사님 말씀하시던 그런 갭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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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게 우리 좀 그 국가안보라든가 이제 대한민국의 정체성 이런 걸 공부하시는 분들은 그런 데 공부하시는 분들이 좀 언제 그 인터뷰라도 이리 쭉 해가지고 기록을 해놔야지, 안 그러면은 한국 현대사에서 대공 역사는 사라지고 없는 거죠.
네, 음, 네.
지금 우리가 그 삼국지, 삼국사기를 보면은 정보활동이 무수히 많았을 건데 그게 모르지 않습니까?
사라지고 없는 거죠. 예, 그럼, 예, 예, <laughs> 예, 예, 예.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우리 대, 아까 그 대공수사의 긍정적인 부분, 그 부분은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거 자꾸 하시는 분들이 뭐 적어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분은 적고, 반면에 이 시대가 바뀌면서 그 좌파 정부가 들어서면서 진실, 예, 진실화해 과거사 조사위원회 해가지고 그분들을 갖다가 직접 막 조사를 하고 다니고 하는 그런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입장이 되었어요.
네. 네. 비판하는 사람 많고 고생을 많이 했죠, 그분들이.
예. 그래서 이게 보면 그 우리 자유민주 수호 세력들이 너무 안이하고 또 사실상 보면 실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의지도 좀 부족한 것 같고, 으쌰으쌰는 잘하는데 아, 해야, 해야 되겠다는 의지 생각만 갖고 있고 내 몸을 던, 저, 직접 투신해서 또 직접 이렇게 역할을 해서 하는 부분이 너무너무 부족하고 아쉬운 것 같아요. 저도 그 일종의 그 마찬가지 입장이고, 그래서 지금 이 탄핵도 보니까 탄핵 인용되는 것도 보니까 중간에 분위기, 헌법재판소 분위기가 나름대로 기각이다, 인용이다, 이런 그 어떤, 어떤 여론의 향배가 막 좌우되다가 마지막에 그 사회 혼란을 민노총이 파업을 한다 그러지, 또 그 다음에 온 사회가 그냥 그 더 혼란에 빠질 것 같아가지고 결국은 헌법재판소는 정치재판이니까 아마 그 부분이 반영이 돼가지고 그 일부 기각의 어떤 우리가 기대를 했던 그 헌법재판관들도 또 이렇게 우리 사회의 그 혼란을 생각해서 또 전부 다 그 인용으로 다 기울지 않았나 하는 저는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저, 그 우리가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 민주주의의 본질적인 원리가 본질적으로 작동되지 않고 정치적으로 지금 좌우되는 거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학자적 입장에서는 근본적으로 그걸 또 이렇게 그 연구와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또 한번 되짚어 봐야 될 부분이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 수립된 헌정 질서에 대해서 이번 대선 과정에 많이 논의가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번 그 또 육십 일 지금 또 짧은 시간입니다. 짧은 시간에 또 순식간에 또 휘몰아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뭐 어떤 그 합리적인 부분이 정립될 시, 시점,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결국 세력 싸움인데 세력 싸움으로 결국은 이 역사는 또 진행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에, 우리 그 와중에 또 우리는 이, 이 근본적인 학자적인 학문적인 입장에서 대공정박 역사를 꾸준히 또 살펴가면서 나름대로 조금씩이라도 그 어떤 역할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 조총련 이 부분은 또 특히 그 남북 간에 특히 이제 통혁당 같은 경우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그 벌어지게 되면 결국은 북한 조선노동당 중에서 대남공작부서가 제일 상부선인데 그 상부선, 그 책임, 그 상부선이 결국은 조총련으로, 조총련 통해서 김일성이 그때 지시를 했기 때문에 그 조총련이 이제 상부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상부, 조총련에서 우리 그 지하, 지하당, 지하당을 갖다가 컨트롤하는 그 인물이 이제 상부선이 되는. 그래서 그, 그런 와중에 그 수사하는 과정에서 그런 게 정말 너무 이렇게 저 채정하고 그걸 밝혀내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 어려운 가운데 어떻든 지금 대공수사 사건이 지금 이렇게 진행되어 왔었고, 지금은 이제 대공수사조차도 이제 못하는 상황이니까 아마도 이거는 경찰이 이제 해야 될 부분인데, 경찰의 역량이, 경찰의 입장이 거기에 집중될 수 있는 어떤 아마 환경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국민들한테 전부, 어, 몫이, 예, 국가안보에 대한 몫이 국민들한테 다 떠넘겨졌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려스러운 이런 시국에 에, 자유민주 수호하는 입장, 입장에서 보다 더, 어, 애국심을 더 가져야 될 시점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 에, 또 다시 그 사일구 혁명의 그 어떤 환경에서, 어, 어, 그 사일구 혁명의 그 와중에 다시 이제 오, 그 육사팔기들의, 예, 그, 네?
와중으로 돌아와서. 네. 예. 예.
그 오일육 혁명으로 이어지는 그 중간 단계의 육사팔기생들, 군, 군의 엘리트, 젊은 장교 엘리트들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